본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께는 최신 트렌드를 정리한 에이아이 전자책을 무료로 드립니다. HLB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최근에 급락 후 반등을 보여줬던 HLB, 자, 그 이후로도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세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이유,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HLB, 예, 그리고 이 HLB 그룹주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은 먼저 HLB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텐데, 근데 이거는 뭐 HLB뿐만이 아니라 아, 그 외에 HLB가 나와 있는 종목들 있죠. 뭐 HLB 제약, HLB 생명과학, 뭐 HLB 글로벌, HLB 이노베이션, 뭐 이런 종목들 다 똑같은 방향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다 해당이 된다라고 일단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HLB가 최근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어, 꺾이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요날, 예, 요날 어, 급락을 했다가 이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어, 요때 이제 보게 되면은 이제 무슨 얘기가 있었냐면은 어, 간암 신약이 이, 그 실패하는 게 아니냐, 뭐 요런 얘기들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이제 급락을 했다가 회사 측에서 다시 반박을 하면서 이제 올라왔는데, 근데 최근에 시장이 반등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빠지고 오늘 같은 날은 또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뭔가 이상한 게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러한 흐름이 이제 나오는 게, 음, 요새 좀 이런 흐름이 나오는 것 같아요. 특히 이 임상 관련해서 중요한 모멘텀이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종목들이 하락이 나온다. 어, 예전에는 반대로 상승이 나온 다음에, 예, 그 다음에 그 모멘텀 가지고 올라갈지 내려갈지 이런 게 나왔는데, 예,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반대의 모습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어, 삼월 이십일이 에프디에이 이제 발표가 있을 텐데, 이십 일까지라는 거지 이십 일 날 나올지 그 전에 나올지는 모릅니다. 예, 그런데 어찌됐든 기간이 막 도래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내일이 지나고 그리고 주말 지나면 십사, 십오, 십육, 그러면 그럼 월요일 십칠 일, 그러면은 이제 거의 임박을 하게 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혹여나 잘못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가능성을 두고 회피 물량이 나오는 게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듭니다. 아, 요새 이제 이런 흐름이 나오는 종목들이 좀 있는데요. 음, 대표적으로 이 한올바이오 파마라는 종목도 어, 삼월 말경에 예, 임상 발표가 예정입니다. 근데 이 임상이 삼 상이에요. 삼 상이기 때문에 어때요? 어, 굉장히 중요하죠. 예, 그런데 삼 상인데 예, 삼 상에서 무너지면은 정말 타격이 큽니다. 그런데 괜찮으면은 어, 이게 이제 신약으로 나올 가능성이 이제 높아지는 거니까 엄청나게 좋아지겠죠. 자, 그래서 그런 중요한 모멘텀을 앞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는 어, 실패 가능성 때문에 에, 회피 매물이 계속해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요새 트렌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HLB도 이제 계속해서 이제 하락이 나오는 건데, 아, 근데 이제 여기서 어, 이렇게 하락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다가, 아, 만약에 이제 성공을 하게 되면은 어, 주가 상승은 당연히 나오겠죠. 예, 그래서 어, 주가가 이미 많이 오른 상황에서 임상 성공하는 거랑 주가가 전혀 움직임이 없고 오히려 빠지다가 임상 성공하는 건 주가 추이에 큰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미리 올라간 경우에는 그 성공이 되더라도 잠깐 상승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오히려 빠지는 케이스도 많이 나옵니다. 음, 임상 삼 상이라고 해도 에프디에이라고 해도요. 자, 그런데 예, 빠졌을 때 성공을 하게 되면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그러한 것들이 반영이 안 됐으니까. 아, 반면에 실패를 했을 때는 주가가 뭐 최근에 많이 빠지든 그리고 많이 오르든 그런 거 상관없이 둘 다 많이 빠집니다. 예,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 보게 되면은 음, 빠지는 경우가 더 많아요. 빠지는 경우의 수가. 예, 그래서 어, 지금 이런 흐름이 이제 나오는 건데, 예, 그래서 이제 주주분들이 선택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이 HLB가 최근에 좀 주가가 부진하더라도 어, 많이 오른 편에 속하거든요. 지금 주가도. 예, 그래서 이제 갈림길이죠. 야, 이거 되게 에프디에이가 아, 바로 통과가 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자, 통과되면은 주가는 오를 것 같은데, 예, 실패하면 어떻게 하지? 음. 근데 예, 뭐 안 된 케이스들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예, 어때요? 예, 불암 심리가 있겠죠. 그래서 어, 그러한 것들이 지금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여기서 뭐 들고 가라 팔아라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 힘든데요. 어, 두 가지밖에 없어요. 두 가지 경우의 수. 급등하거나 아, 급락하는 케이스 둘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돼요. 나는 어, 실패할 것 같으니까 뭐 진작에 매도를 하든가, 성공할 것 같으니까 뭐 더 사든가, 계속해서 보유를 한다던가, 이거를 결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중간을 잡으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뭐 그냥 조금 털고 뭐 약간 들고 있다가 뭐 실패하면 손실을 덜 보는 거고, 만약에 성공하면은 수익을 덜 보지만 나머지 금액 가지고 뭐 살 수도 있고 또 어떻게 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시나리오 가능성을 염두를 해두시고 여러분들이 여기에 따라 선택을 하셔가지고 하시는 수밖에 없다. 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일반적으로 이렇게 확률이 오십 퍼센트인 경우에는 그냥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예, 확률이 오십 퍼센트인 경우에 성공 확률이 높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선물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음, 성공 확률이 오십 퍼센트거든요. 예, 근데 잃는 사람이 훨씬 많습니다. 그, 그, 그러면은, 어, 높다라고 생각하면 다들 돈 많이 벌어야 되는데 오십 퍼센트의 성공 확률이 있지만은 대부분 돈을 못 번단 말이에요. 예, 그러한 점을 고려를 한다라면은 이 임상 에프디에이허가 여부도, 어, 좀 불확실성이 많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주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을 드린 그 시나리오별로, 어, 선택을 하셔가지고 대응을 하는 수밖에 없다. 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으니까요. 자, 제가 말씀드린 사안들 잘 참고해서, 어, 투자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